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다고요, 제가? 그건 아닌데요?
아, 아니에요? 아니구나.
아니, 저 어허.
아, 그럴 수 있죠.
그리고 일단 <clears throat> 네. 아니, 저 보세요. 저 그래도 연애는 많이 해봤어요.
아, 아니, 안 끝났어요?
그래가지고 그 사...
에이, 그 제가 팡님 볼 때마다 하고 싶은 게 생겼거든요, 요즘.
음.
전대 성공하면 하고 싶은 게 좀 있었는데 그 <laughs> 제가 R 파크모로 하면은 팡님이 R 살비어로 해주실 수 있는지.
네. 아, 살벼루.
예.
아, 오케이. 뭐 그 정도는 뭐 해드릴 수 있죠, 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네.
<laughs> 예.
네.
하나, 둘, 셋. R 파크모르.
R 살벼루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럼 다음에 또 놀러 와주시고.
예.
네, 안녕.
방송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이에스오씨 카메라 큐이 카메라 기울이기 가운데 드래그 회전 없고요. 장단 지점 M A D W S 카메라 이동 page up down 확대 축소 Object 제거 마우스 마우스 회전 스페이스 크기 증가. 이 뭐야? 콤마 패러드. 아, 오케이 오케이. 높이 변경 left shift 높이 맞추기 왼쪽 컨트롤 그리드에 맞추기 left alt 피펫 도구 P 알파 일, 이, 삼, 영 이건가? 숫자 패드 이건가? 단축키 유아이 켜기 끄기 X 지하 지점 보기 Z 변경 보기 V.
후원이야.
방해방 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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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방에 방해방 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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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방에 방해방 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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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방에 방해방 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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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방에 방해방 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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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방에 방해방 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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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방에.
버텨냈다. 아!
후원이야 누누.
힝 끝난 줄 알았지?
힝 살아있는 줄 알았지? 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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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.
후원이야 누누.
그 일 등 미사일 쏴봐야 소용이 없어요, 저한테는.
가자 파크모! 가자!
쉴드! 아! 가자! 아! 미친 게임!
왜 저러냐? 왜 저러냐 쟤? 왜 저러지?
와, 나 오늘 박덕개 괴롭히고 일 등 했다. 와.
파크모가 단 일 등 내가 뺏었다.
아, 이거를.
이거를.